맛을 평가하는 우리 평가단을 앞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소스.
나와주세요. 우리 셰프님하고 또 우리 아까 우리 서빙을 해주셨던 최재림 씨, 그리고 이, 이쪽 분은
나 친구.
아, 조연출.
아 조연출. 자, 그래요. 이렇게 세 분이 오셨는데 일단 아, 한번 맛을 보시죠.
네.
오, 고기가 아,
오, 굉장히 잘 익었어요, 정말.
지금 망설이시는데요? <laughs> 망설이세요. 부위를 다른 부위를 짚고 계세요. 어이쿠. Rare rare rare.
그냥 먹어보겠습니다.
아, 예.
어이구, 이 사람이 먹어서는 안 되는 거 그냥 드시네. 뱉으세요. <laughs> 맛없으면요. <laughs> 뱉으세요. 야, 벌써 고기 썰리는 거 보세요.
예.
말씀드렸지만 고기는 기름장이 최고예요.
예.
뭐 이렇게 많이 먹어요?
다 드시고 난 후에 이 창난젓, 명란젓을 꼭 드셔야 돼요. 여기 보면 지금 보시면 알이 꽉 찼어요. 여기 보세요.
괜찮죠?
알이 꽉 찼어요.
괜찮죠?
예.
부드럽죠?
네.
네.
고기는 괜찮죠?
음, 음.
아, 이제 더 드셔보세요. 이쪽, 이쪽도 다 드셔보세요.
기름장.
예.
네네.
모서리, 모서리 쪽으로.
명란젓 드시게요?
<laughs> 이건 진짜 배고프신 분 같은데. <laughs> 예, 드세요.
네, 한번 드셔보세요.
그죠? 네.
기름장. 저 강추합니다.
어, 아, 이거 찍어야 돼.
저분, 저분은
자, 보세요.
예.
저분은 저렇게 먹어요. 아니 뭔
저, 자, 보세요.
아니, 뭐 이렇게
아니야?
거의 육회 수준인데요?
아니 무슨 조연출 월급을 안 줘.
거의 육회 수준인데요?
괜찮은 것 같은데요? 괜찮죠?
와, 얼마나 굶겼으면 조연출
네.
근데요, 원래 고기는 이 정도 핏빛이 돌아야지 제일 맛있는 거예요.
날고기를 저렇게 막 드셔.
맞죠? 아닌 말고. <laughs> 음.
껌 같아, 껌.
어느 거요?
안 넘어 껌.
오래 씹으라고 만든 거예요, 저희가. 이 귀한 고기를 바로 먹으면 얼마나 맛. 오래 씹어서 느껴야지요. 빨리 씹으세요. 풍선도 부러질걸요? <laughs> 씹으세요, 그냥. 결과 발표해요.
네, 네, 네.
자신 있어요.
해요.
보시죠?
저분.
저 조연출.
얼마나 맛있으면 오래 씹어요, 이렇게.
저 팀이 식신, 저희 팀이 원정대,
저희는 식신 원정대.
원정대.
백설공주와 이른 난장이. 네.
예, 정말 저희 감사드려요.
네.
저희 고기 먹고 살아계신 거 <laughs> 거의 뭐.
아 근데 진짜 우리 조연출은 정말 월급 안 나와요?
예. 네. 네.
이분 왜 이렇게 배가 고파가지고 고기를 조금만 맛보라니까 한 덩어리를 드시네, 한 덩어리를.
네.
자, 판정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예.
그럼 저희가 식신, 이쪽이 원정대.
원정대. 네.
자, 하나 둘 셋 하면 팻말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
와! 진짜? 진짜? 와, 진짜? 진짜?
어이없다.
와! 어, 저기 선생님, 어떻게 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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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
와! 왜요?
지금 저희가 포트와인 소스를 여긴 쓰셨고 여기는 안 쓰셨는데 솔직히 이 재료 자체는 최상의 재료를 드렸어요.
네. 야, 그거야.
오, 예.
최상의 재료를 드렸었는데 이 고기 음식이랑은 그렇습니다. 그 재료의 맛을 얼마나 잘 살리느냐가 저는 최고의 재료라고 생각합니다.
야.
저는 그거 같은 맥락에서
같이 듣고도.
네.
그렇게 판정을 내렸습니다.
야.
이야!
저희는 가장 신선하게 요리도 안 했어요.
여기 안 익었죠, 얘가.
이게 다 부은 거 아니야.
이야.
이게 다 부었잖아.
그러면은 저기요.
와, 벌칙 받으셔야죠.
어떻게 하실 거예요, 이제?
조연출 봐요. 저는 이게 더 맛있던데. 이러잖아요, 조연출은.
음.
자, 그럼 우리 저, 예, 우리 원정대 팀 저, 저쪽 안에 가서 풍선껌
네, 대단히 감사합니다.
네,
부시고요.
예, 감사합니다.
예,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야.